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6년 1월 9일 오늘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요한일서 마지막 결론부에 도달해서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계속 살펴본 사랑과 은혜와 우상과 그쵸, 적그리스도와 이 수많은 이야기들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정말 얘기하고 싶었던 게 뭐였을까요? 성도의 성도됨에 대한 이야기 아니었을까요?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진정한 성도로 살아가는 삶의 가장 중요한 핵심, 그런 얘기들을 담았겠죠. 오늘 우리는 요한일서 5장 13절부터 21절 말씀을 살펴보면서 자기 중심 신앙이라는 주제로 함께 본문을 이제 묵상할 텐데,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가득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기도할 때 보통 어떤 기도하세요? 우리 기도할 때 보면은 우리 앞날의 평안과 가족 모두의 건강과 직장생활의 안위와 자녀들의 지혜와 모든 삶의 필요를 채우는 것, 나의 모든 기대하는 바를 하나님께 구하죠. 맞아요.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께 주로 기도를 합니다. 글쎄요, 여러분들 안 그러실지 모르지만 제 주변에 좀 그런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그럴 때가 분명히 많이 있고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가정에서 제가 아내와 대화를 한다고 해보는 거죠. 아내와 대화를 하는데 여보 나는 이거 좀 좋겠어. 난 저거 먹고 싶어. 나는 이것만 좀 이번 주에 하면 좋겠는데 내 필요한 것만 잔뜩 얘기하고 있다라면 그거는 올바른 소통과 관계의 이야기가 아니죠. 성도에게 기도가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라면 기도에 대한 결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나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하면 계속 모든 고민이 나를 향해요. 나를. 근데 우리의 고민 자체가 하나님을 향할 때 기도의 결이 바뀐다는 거죠. 실은 오늘 본문에서 되게 재밌는 이야기를 하죠. 본문 14절 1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구하는 걸 하나님이 들으신대요. 그리고 뭐라고 하죠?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구하는 거를 들으셨으니까 그걸 하나님이 주실 거야, 얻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세요. 얼마나 놀라운 얘기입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신대. 근데 여러분 기도하는 거 하나님이 다 들어주셨어요? 아니죠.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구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는 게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다시요. 우리가 구하는 걸 다 받는다라고 할 때는 하나님한테 선물 주세요 하면 선물만 막 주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요, 더 중요한 거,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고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그게 성도의 삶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의 뜻대로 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요, 마지막 20절, 21절 보죠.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여러분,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우상을 왜 붙잡죠? 내가 원하는 그것을 그 우상이 줄 것 같아서 그래요. 돈을 붙잡으면 행복할 것 같아서 돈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내가 뭔가 유명해지면 내가 행복할 것 같아서 유명한 그 성공이라는 것을 우상으로 붙잡는 거예요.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을 붙잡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 놀라운 게 이 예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대로 살았더니 아, 삶이 너무 피곤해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도리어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은혜라는 찬양에 그런 얘기 나오죠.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우리가 누려온 모든 것이, 지나온 모든 시간이, 걸어온 모든 순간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은혜의 메시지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새기고 살아가야 될 게 뭘까? 그 이야기들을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말씀을 읽고 천천히 읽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묵상을 하고 적용을 하고 주변에 같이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오늘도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요한 2서 말씀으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